이십 대 때 저는 굉장히 어리석고 모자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은 그때보다 더 나아졌냐? 뭐 그렇지 않을까요? 그동안 이 세월이라는 게 있는데. 그치만 방금 말씀드린 게 과연 진짜인지 구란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심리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나 반갑습니다. 심리분석 전문가 인터입니다. 인간은 지 멋대로 어, 자기 입맛대로 과거를 왜곡한다고 합니다. 이게 마치 무슨 거짓말이라든지 어떤 허언증이라든지 이런 류의 행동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자기 합리화의 영역이기도 하고 확증 편향이나 동기에 의한 추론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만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자주 하는 행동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실험을 했어요. 어디서? 어, 카나다 워털루 대학에서. 뭘 했냐면 높은 성적을 위한 학습법 이라는 강좌를 개설해가지고 이제 수강 신청을 막 받았다 이거예요. 삼 주짜리 코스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수업 첫 시간에 각자 자기의 학습 시간, 뭐 집중력, 뭐 이런 성적을 평가하게 시켰어요. 자기 스스로를 평가하게 시키고 삼 주 동안 막 가르쳤지. 막 공부 스킬, 집중력 향상 원리 막 해가지고 막 다 때려 박았어. 그리고 three weeks later 질문지를 다 나눠줬습니다. 자, 삼 주 전에 여러분들의 학습 능력에 비해서 지금의 학습 능력은 어떻게 변화된 것 같습니까? 그랬더니 뭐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 삼 주 전이요. 굉장히 부끄럽네요. 그땐 그랬죠. 멋 모르고 공부했던 시절, 제대로 공부하는 스킬도 모르고 불나방처럼 공부했던 제 어린 시절이 기억나네요. 감회가 새롭네요. 이모, 소주 한 병 주세요.
자, 이게 뭔 소리냐. 다들 삼 주 전에 자신의 학습 능력을 현재에 비해 평가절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잠깐, 인투님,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고요. 지금 삼 분 오고 있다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예. 이 삼 주 프로그램 이후에 학생들의 성적은 그 이전과 비교해서 유의미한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러한 자기 평가가 나왔을까요? 다들 스스로는 학습 능력이 향상됐다라고 느꼈고 그렇게 믿었지만 실제로는 학업 성적은 나아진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먼저 학생들은 지들이 수강한 프로그램에 효과가 있다고 일단 믿었어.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사실, 내가 지난 이 three weeks 동안 기울인 그 노력을 정당화하기 위해 삼 주 전에 과거를 왜곡한 겁니다. 그때 수준을 낮출수록 지난 삼 주간의 투자가 더 가치 있어지기 때문이죠. 사실 이게 꼭 나쁘냐라고 물어본다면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뭐 과거의 자신을 부정해서 현재 자신을 바라봤을 때 자기 만족이나 자존감이 굉장히 좋게 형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제 이십 대 때를 생각을 하면 애저애 뭐 학교에서 선배들이 막 부당한 거 시키면 어? 몇 년 빨리 태어난 게 무슨 벼슬이라고 강냉이 막 어차피 똑같이 부모 등골 빨아먹고 그 대학교 다니는 거 똑같은데 막 이제 그러면서 좀 반항적이었죠. 그러면 이제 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지금은 아우 나 많이 너그러워졌죠. 어, 말해 뭐해. 나 되게 성장했지 그때 비해서.
하지만 여기서 팩트를 말씀드리자면 전 솔직히 지금도 할만하고요. 부당한 지시가 회사에서 내려오면 일단 뇌에서는 이거를 어떻게 반박할까, 이 지시가 왜 부당한지에 대해서 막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받아들이고 당장 실행해서 이게 얼마나 노답인 지시였는지를 내가 결과로 보여줄까? 아, 아니다. 이따 저녁 때 뭐 커피 한 잔 내가 사다 드리면서 좀 좋게 얘기를 해볼까? 그러니까 뭐 사실 약간 방법만 달라졌지 어쨌든 제 감정이나 제 의견은 다 말하면서 살아요. 어차피 나란 인간은 변한 게 없어. 뭐 조금 나아진 거라고는 약간 표현 방법이 세련돼졌다 정도? 그래서 오늘의 심리실험, 인간은 입맛대로 자기 과거를 왜곡한다. 끝!